탄처리, 삼마력 호이스트 사용 및 스크래파 작업으로 먼저 호이스트 설치 시는 트레이를 받침대로 이용하여 단단히 고정하며 로프줄은 작업에 적합한 곳을 찾아 도르래를 설치하여 작업합니다. 먼저 호이스트 작업 전 호이스트 로프줄, 스크래파, 안전망 상태를 확인한 후 설치하며 반드시 기어가 중립인 상태에서 에어호스를 연결해야 합니다. 호이스트 작업 준비가 끝나면 운전원과 스크래퍼 사용자 간의 호흡이 가장 중요하므로 서로 간의 운전 상태와 작업 상태를 예의주시합니다. 스크래퍼 작업은 처리할 탄 또는 경석을 적절한 각도와 양에 맞춰 체인 컨베이어로 이동하며 운전원은 풀림과 감김을 적절히 조절하여 스크래퍼 작업원이 원활하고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운전합니다. 또 너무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작업할 대상물의 상태에 따라서 풀림과 감김의 속도를 조절합니다. 스크래퍼 작업이 끝나면 반드시 에어를 차단하고 에어호스를 분리하여 보관합니다. 호이스트를 이용하기 전 호이스트 오일 점검과 로프 부식 상태를 점검하여 안전에 기하며 스크래퍼 작업 시 작동 불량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에어 연결부는 항상 깨끗이 청소하여 사용하고 에어 호스는 누기의 유무를 점검하여 사용합니다. 스크래퍼는 앞날의 형태가 아치형으로 작업 시 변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점검해 변형된 스크래퍼는 수리 또는 교체하여 사용합니다.